일터소명 메시지, 부활하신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셨다. 예수님의 십자가 고난과 죽음에 대해서 이해하지 못하고 답답했던 제자들, 특히 베드로는 참 비겁했지요. 그런데 그 베드로가 마침내 예수님의 부활을 전하고 나중에 체포되어서 죽을 때는 용감하게 거꾸로 십자가에 매달려 순교했다고 전해집니다. 이렇게 죽음을 두려워하지 않는 용기는 예수님의 부활을 믿는 믿음으로 가능했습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당하신 예수님이 살아나셨습니다. 예수님의 부활이 오늘 일하고 예배하며 살아가는 우리에게 어떤 의미로 다가오는 것인지 함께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 마가복음 십육 장 일 절에서 팔 절입니다. 안식일이 지나매 막달라 마리아와 야고보의 어머니 마리아와 또 살로메가 가서 예수께 바르기 위하여 향품을 사다 두었다가 안식 후 첫날 매우 일찍이 해 돋을 때에 그 무덤으로 가며 서로 말하되 누가 우리를 위하여 무덤 문에서 돌을 굴려주리요 하더니 눈을 들어본즉 벌써 돌이 굴려져 있는데 그 돌이 심히 크더라. 무덤에 들어가서 흰 옷을 입은 한 청년이 우편에 앉은 것을 보고 놀라매 청년이 이르되 놀라지 말라. 너희가 십자가에 못 박히신 나사렛 예수를 찾는구나. 그가 살아나셨고 여기 계시지 아니하니라. 보라, 그를 두었던 곳이니라. 가서 그의 제자들과 베드로에게 이르기를 예수께서 너희보다 먼저 갈릴리로 가시나니 전에 너희에게 말씀하신 대로 너희가 거기서 배우리라 하라 하는지라. 여자들이 몹시 놀라 떨며 나와 무덤에서 도망하고 무서워하여 아무에게 아무 말도 하지 못하더라. 첫째, 부활을 믿지 않는 제자들의 부족한 믿음. 마가복음에 나오는 예수님의 부활 기록은 Happy Easter가 아닌 Gloomy Easter, 우울한 부활절입니다. 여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면서 예수님의 부활을 믿지 못합니다. 믿음이 있는 것 같기는 한데 좀 아쉽습니다. 그래도 여인들은 제자들이 무서워서 숨어 있을 때 나서서 예수님의 십자가 처형을 지켜보고 무덤까지 찾았으니 제자들보다 용기 있고 믿음이 있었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는 전혀 기대하지 않았고 천사가 예수님은 살아나셨다고 알려주고 무덤 자리도 보여주었지만 믿지 못했습니다. 마가복음 십육 장이 신학자들에게 논란거리라는 점을 우리가 주목해야 합니다. 기독교의 초기 사본들에는 십육 장 팔 절까지밖에 기록이 없습니다. 성경은 구 절부터 이십 절까지가 더 있고 마가복음이 끝납니다. 그래서 학자들은 후대에 성경 사본을 만드는 사람들이 추가해 넣은 것이 아닌가 생각합니다. 여러 견해가 있지만 십육 장 팔 절까지가 본래 마가가 이 복음서를 쓴 마가의 결론이고 그 결론에 틀림없이 목적이 있다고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그것이 바로 오늘 우리가 나누는 부활 메시지의 핵심이 되겠습니다.
급작스럽고 당황스러운 마가복음의 결말을 보면서 유대교 지도자들도 무리도 예수님의 동생들도 제자들도 다 예수님을 버렸다는 사실을 기억하게 됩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부활도 믿지 못했는데 마가는 더 쓰고 싶은 욕구를 엄청난 절제력으로 참아냅니다. 그래서 이야기를 중단합니다. 그리고 이 복음서의 청중인 독자들에게 판단을 맡깁니다. 이렇게 질문합니다. 유대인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잘 못 믿었는데 이방인 교회의 구성원인 우리는 예수님의 죽음과 부활에 대해 제대로 된 믿음을 가져야 하지 않겠습니까? 이 질문에 어떻게 대답하시겠습니까? 둘째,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믿으라. 예수님의 부활은 한마디로 반전입니다. 완전히 뒤바뀐 역전승의 묘미입니다. 아무도 부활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서 극심하게 고통받고 창에 찔리면서 사망 선고를 받았고 심장이 녹아내린 물과 피를 쏟으셨습니다. 그분이 다시 살아나신 것은 하나님의 능력 때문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살리셨습니다. 그런데 오늘 성경에 나오는 여인들도 제자들처럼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고도 잘 안 믿었습니다. 구 절 이하의 내용이 제자들이 부활에 대한 믿음을 가지게 되는 과정을 잘 보여줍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부활에 관한 성경 이야기를 자세하게 풀어주고 함께 기도하시다 보니 제자들이 예수님이 하셨던 예언의 말씀을 차근차근 믿게 되었습니다. 한참 시간이 걸렸습니다. 마리아가 자기에게 나타난 부활하신 예수님을 전했지만 제자들은 믿지 않습니다. 길에서 예수님을 만났다는 사람들이 제자들에게 가서 알려주어도 잘 믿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음식 먹을 때 제자들이 모인 곳에 찾아와 믿음 없고 마음이 완고하고 악하다고 꾸짖으셨습니다. 그렇게 여러 번에 걸쳐서 말씀을 듣고 예수님을 만나면서 제자들이 예수님의 부활을 믿게 되었습니다. 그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온 천하에 다니며 만민에게 복음을 전파하라고 사명을 주셨습니다. 오늘날에도 이 제자들처럼 사람들이 부활을 잘 믿지 않습니다. 마가복음을 쓴 마가의 고민이 오늘날에도 여전히 이어집니다. 결국 부활을 억지로 믿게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을 믿으면, 그분이 전능하신 분이라는 사실을 믿으면 그분이 하신 모든 일이 다 믿어집니다. 예수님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셨습니다. 하나님이 가능하게 하셨습니다. 저는 그 사실에 대해서 제가 애써서 믿은 것이 아니라 믿어졌습니다. 수긍이 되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사람과는 다르고 그분이 나를 지으셨고 구원하신 분이라고 생각하니 그분이 살리신 예수님에 대해서 믿어졌습니다.
셋째, 부활하신 예수님은 갈릴리로 가셨다. 그러면 역사 속에서 일어났던 예수님의 부활 사건이 오늘 우리와 어떤 관련이 있습니까? 예수님의 부활 소식을 알리는 천사가 부활하신 예수님이 갈릴리로 가실 것이니 제자들도 가라고 했습니다. 왜 갈릴리였을까요? 이렇게 첫 번 부활절은 갈릴리에서 새로운 국면을 맞습니다. 갈릴리는 예수님이 사셨던 곳입니다. 복음을 전하고 병자들을 치유하는 일을 시작하신 곳입니다. 배고픈 사람들을 먹이셨던 곳입니다. 아이들을 축복하시고 환영하셨던 곳입니다. 제자들과 함께 지내며 그들을 가르치셨던 곳입니다. 바로 그곳 갈릴리로 부활하신 예수님이 가신다고 하셨습니다. 이 갈릴리는 바로 우리의 삶터입니다. 우리도 갈릴리로 가면 됩니다. 이곳 갈릴리에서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보셨습니까? 마가복음의 이야기 끝은 새로운 시작입니다. 제자도의 시작입니다. 부활하신 예수님의 제자로 사는 사람들의 삶의 과정이 남았습니다. 우리는 예수님과 함께 죽었습니다. 이제 예수님과 함께 부활했습니다. 이 새로운 출발이 중요합니다. 오늘 우리가 일하고 살아가는 이 갈릴리에서 우리가 새로운 시작을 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마가의 공동체에서도 사람들에게 부활에 대한 확신을 주어야 할 필요가 있었습니다. 그러니 마가복음의 결말을 제자들의 믿음 없음으로 결론 지으며 도전합니다. 이제 부활신앙으로 다가올 박해 상황에서도 인내하고 믿음을 지키라고 권합니다. 오늘 우리가 이 사실을 기억하면서 우리의 갈릴리인 우리의 일터에서, 우리 가정에서, 우리 사회와 나라와 민족, 이 세계에서 부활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부활에 대한 믿음이 없었던 제자들이 결국 예수님을 믿고 나서 변했습니다. 그들이 두루 복음을 전파했습니다. 오늘 우리도 갈릴리에서 바로 그런 일을 해야 하겠습니다. 갈릴리로 가겠다고 하시고 그곳에서 제자들을 만난 예수님이 오늘 우리와도 함께 계십니다. 일하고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현장에서 우리는 부활의 증인 역할을 다해야 하겠습니다. 아들을 다시 살리신 하나님, 예수님의 부활을 잘 믿지 못했던 제자들처럼 믿음 없음을 용서하여 주소서. 말씀에 귀를 기울여 하나님의 능력으로 부활하신 예수님을 분명하게 믿을 수 있게 인도해 주소서. 우리 삶의 터전인 일터에서 복음을 전하는 새로운 출발을 시작할 수 있게 주님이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